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첫 번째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분석할 선수는 유튜브에 댓글이 가장 많이 달린 선수 중에 한 명이고, 왼발잡이 자체가 굉장히 귀한 거 알죠, 여러분들? 실제 축구에서도 그래. 제가 선수 출신이지만 제가 오른발잡이인데 저는 왼발잡이 분들을 되게 좀 부러워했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었는데, 아무튼 피파에서도 왼발잡이가 사실 오른발잡이에 비해서 굉장히 좀 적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진행을 해볼 건데, 어떤 선수냐? 바로 콜라로프 선수입니다. 야, 이 선수가 사실상 그의 피파에서 버린 남자 아니냐. 예. 그의 피버남이야. 왜 그러냐면 풀백인데 달리기가 64, 67이야. 그의 피버남이야. 풀백으로 써야 되는 스탯인데 사실상 너무 달리질 않아. 요번에 LH는 굉장히 잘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카로프, 오, 가격 좋네. 2억 3,700밖에 안 해. 거기에 급여 17에 하드웨어 괜찮고 약발이 좀 걸리네. 왼발잡이지만 얼리 선호에 중거리슛 선호 있고 속가 괜찮고 골 결정력이 85면 높진 않지만 슛이 되게 좋네, 중거리가. 거기에 짧은 패스 97, 크로스 좋고 긴 패스도 좋고 드볼 민첩성 밸런스 좋고 반응, 와, 대인수비 태클 좋고, 야, 거의 육각형인데 이거? 오, 그래서 사실 LB로 안 쓰고 수비형 미들에 써볼 거거든, 투볼란치에. 그래서 요 자리에 여기 딱 돼 있네. 요 자리에, 야, 스펙 괜찮네요 진짜로. 6화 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콜라로프가 지금 5카가 좀 싸니까 한 7억 정도 되니까 사실상 콜라로프 6화를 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러스 2를 받았기 때문에 과연 라파엘 뿌띠를 넘어설 수 있는 선수냐가 중요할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지금 같은 가격이야. 얘 6화랑 얘 5화랑 가격이 똑같고 심지어 급여도 1 낮은 데다가, 야, 괜찮은데 이거? 스탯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써볼게요. 오, 나는 얘가 슛이 존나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야, 약간 좀 한번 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이거 QS 했고, 드리블. 야, QS 했는데 잘 안 나간다? 좀 존나 자리 지켜주네? 존나 자리 지켜준다. 뭐야? 수미 같아 진짜. 이거 봐. 오히려 레카가 더 올라가지고, 이거 봐. 오히려 레카가 올라가지고 콜라로프가 되게 자리를 지켜주는 느낌이거든, 이렇게. 이거 QS로 올린 거고.
아니, 얘 슛이 뒤진다. 괜찮긴 하네. 기대 이상인데. 까비. 좀 둔하다 생각보다. 근데 좀 자리를 지켜주는 느낌? 좀 잘 내려오고 스루 패스까지. 야, 패스 오졌다. 패스가 생각보다 괜찮아. 슛이 뒤지는데? 더블 패스 했는데 이게 그 뭐야, 윙이 아니고 이 수미가 있으면 존나 싫거든. 그렇잖아. 아, 오른발. 와! 와, 진짜 왼발은 뒤진다. 와, 크로스 봐, 씨. 패스도 괜찮, 이거 봐, 패스도 괜찮고. 보면은 큐떡, 와, 큐떡 잘 갔죠? 얘는 진짜 수미가 중거리 이런 상황 오면 어떡하냐, 이거는. 너무 멀었다, 이거 너무 멀었다. 네, 너무 멀었고. 와, 크로스 진짜 좋다. 걱정 없겠다. 이런 상황 오면은 뭐 크로스를 해도 되는 상황이니까. 근데 오른발이 결국 문제일 거야. 약발은 확실히 아쉬울 수밖에 없을 거야. 비에라나 푸티도 아쉬우니까. 와, 이런 건 한 방이 있네. 그래도 치고 나가는 거. 와, 오른발이 좀 약간 걸리긴 하는데 이거 QS예요.
괜찮네. 풀백이면 좀 빨라야 되는데 전혀 그런 느낌 없어. 아, 까비. 왼발이 진짜 무섭다. 얘는 그런 느낌은 아니네. 오. 한 방에 이런 게 있긴 해. 에이, 아깝다. 와, 크로스 되는 숨이다. 최초다. 패스도 뭐 나쁘진 않네요. 좆됐다. 골라로프. 오! 야, 씨발, ZD 봐. 커브가 좋아서 ZD 때려도 되네. 아마 비에라 푸티 이런 애들은 ZD 못 때려, 솔직히. 커브가 안 좋아서. 아, 뚝배기 한번 보려고 했는데. 까비. 야, 이런 거. <laughs> 발락 나가 떨어지노. 발락 울고 있노. 우와! 싸다 베이비. 그치, 이제 약발은 이제 오른발 자체는 안 좋으니까 왼발 각만 안 내주면 되는데 이런 게 좋아. 저 한번 저렇게 침투하는 게 그러니까 침투 자체를 막 적극적으로 해주는 선수는 아닌데, 활동량이 많거나 그런 선수는 아닌데 순간적으로 침투했을 때 그래도 스피드가 있는 선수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 걔네들에 비해서는 발락이나 뭐 비에이라 푸티 이런 애들에 비해서는. 패스 봐라. 감사합니다 베이. 패스. 그러니까 태클도 지금 보면은 괜찮죠. 이거 봐, 이거. 오, 와, 너무 괜찮은데 진짜로. 너무 괜찮다. 오, 오, 패스 생각보다 괜찮죠. 까비. 아씨, ZD 한번 때려보려고 한 건데.
괜찮네. 됐다, 이거 됐다. 아, 뭐야. 뭐야. <laughs> 확실히 파워헤더가 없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파워헤더 있고 없고가 되게 커. 아, 요것도. 자. 뭐 프리한 상황은 괜찮긴 한데 뭐 헤더 자체가 좋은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오, 아쉽네요. 예. LH 콜라로프 6화 분석이었습니다. 케미를 받았기 때문에 가격은 한 6억에서 7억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골 결정적 중거리 슛, 슛은 최강, 강 1ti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상. 대신 이제 오른발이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발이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드리블 체감은 솔직히 무난합니다. 그냥 보통이에요. 치달은 빠른데 방향 전환은 그냥 무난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한 수준의 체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움직임하고 AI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자리를 지켜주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달 같은 애들은 막 진짜 box to box처럼 막 이제 박스 갔다가 우리 팀 박스 갔다가 상대팀 박스 갔다 이런 느낌인데, 콜라로프는 그런 느낌이 아니야. 자리를 지켜주는 느낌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력과 속력은 스탯은 높은데 막상 써보면 스탯만큼 빠르진 않아요. 가속력 속력이 100이 넘어가다 보니까 되게 빠른 수치인데 막상 써보면 그렇게 빠르진 않아. 근데 빠르긴 빠르지. 이 정도 수준이면 근데 기본 상급은 가죠. 중상에서 상급. 연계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예, 오른발에만 안 걸리면 연계는 생각보다 중상에서 상급 정도? 밸런스는 중에서 중상 정도. 그리고 몸싸움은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일단 하드웨어가 좋잖아. 키가 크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스피드가 빨라서 먼저 몸을 넣는 상황들이 있어. 거기에 또 보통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몸싸움 자체는 괜찮아요. 최상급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 중상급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그리고 헤더는 생각보다는 별로네요. 헤더는 중에서 솔직히 워낙 수미에 좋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중하 정도. 총정리를 해드리면 일단은 급여 가격을 생각해 본다면 괜찮은 선수라고 저는 느껴져요. 더군다나 왼발잡이라는 게 왼발잡이 메리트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왼발잡이가 많이 없거든, 수미가. 왼발잡이 수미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처럼. 그러신 분들은 충분히 좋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능력이면 제 대회 리스트에 들어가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크로스는 강 최상이에요. 크로스는 강 최상. 왼발 슛 자체는 진짜 아이콘급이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왼발잡이 수미가 푸티밖에 없어. 아니면 블린트. 그래도 어느 정도 하드웨어도 되고 뭐 전체적으로 괜찮은 느낌이죠. 아, 수비력을 평가를 안 해드렸는데 수비력은 전체적으로 뭐 대인 수비라든지 태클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을 말씀을 해드리는 건데, 수비력은 솔직히 기존 수미들이랑 비교하면 아쉬운 건 맞는 것 같아요. 수비력이 정말 좀 비에이라나 발락이나 푸티나 요런 애들이 태클도 좋고 되게 자리도 잘 지켜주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 그 정도 느낌까지는 아니야. 확실히 수비력 자체는 조금 딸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수비력이 안 좋다는 소리가 아니지. 최상급의 수준 선수들이랑 비교를 하면은 좀 아쉬운 수준이지. 전체적으로 기본 중상급에서 많이 쳐줘야 상급 정도 갈 것 같아. 거의 근데 중상급에서 상급 정도 되고 중상이 좀 더 강하긴 해. 이봐 이봐. 왼발잡이가 거의 윙어들이 많지 없어. 블린트가 그나마 쓸만한 선수거든. 얘네 둘밖에 없어. 근데 나는 블린트보다는 오히려 얘가 더 끌려. 블린트 얼마죠? 얘 5카면 9억이야. 그러니까 사실상 얘 5카랑 얘 6카랑 가격이 비슷하다는 수준이야. 아까 말씀드린 저는 딱 4231을 쓰는데 4231 쓰잖아요. 제가 이렇게 쓰는데 여기는 뭐 오른발잡이든 양발잡이든 양발잡이 쓰는 게 좋긴 하지만 저는 굳이 양발잡이 아니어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여기 오른발, 여기 대신 왼발, 왼발, 오른발 이걸 좋아해. 양발잡이 쓰는 것보다 왼발잡이 쓰는 게 더 잘 맞아 저한테. 충분히 푸티 다음에 충분히 써볼 만한 대회 리스트에 들어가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라로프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사실 콜라로프는 진짜 많이 피버남이죠. 거의 피파가 버린 남자인데 요번에 LH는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정말 쓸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라로프 분석 여기까지 진행할게요.